Salamat po.
Thank you.
안녕하세요. 걸어서 필리핀 조입니다. 오늘은 필리핀 길거리 음식의 끝판왕 레촌 만옥을 소개하려 합니다. 여기서 레촌은 그릴을 돌린다는 의미이고 만옥은 치킨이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언뜻 보면 요리 방법이 지저분하게 보일 수 있겠지만 촬영하는 도중 숯불이 너무 뜨거워서 촬영하기도 힘들 만큼 엄청난 고온에서 30분 정도 그릴을 돌려 만드는 레촌만옥. 혹시나 세균이 있다고 하더라도 고온에 30분 이상 살균을 하였기에 세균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맛은 정말 일품입니다. 이 레촌만옥은 돼지로 만드는 레촌과 필리핀을 대표하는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름답게 익어가는 레촌만옥. 이 레촌만옥 만드는 과정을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What time open? Kuya?
10:30 to 11, 1 a.m. 1 p.m.
1 p.m. One more open? What time shop close?
11 p.m. po.
11 p.m.? Opo, opo. 240페소 합니다. 정말 맛있겠습니다. Kuya, salamat po.